아니다.
네.
아, 네. 거기 들어가 주시고요. 나머지는 이쪽 이렇게 탈게요.
네.
Oh yeah, 내가 선두다. 이거 여러분
안 보이게 가주세요. 안 보이게.
오더랑은 별개인데요.
에이사삼 님 이쪽으로 붙어서 가주세요.
혹시라도 오른쪽 뜨면은 쏠 수 있게 포신 미리 오른쪽 돌려놓고 가세요. 안 보이는 게라고 했으니까 보이지 않겠지만. 미라클 근데 어디까지 가요 나?
쭉 들어갈 건데 속도만 맞춰주세요.
응.
아, 자괴감 든다. 크로멜을 따라잡지 못하다니 난
됐습니다.
아, 아, 아.
평균인데.
아이고.
어,
어, 어, 그,
앞에 쏴주세요. 뒤에 천천히 오시면서.
아, 위에 놈부터 아래 놈부터.
이쪽에 중간에 잘라 먹을게요. 여기 봐주세요.
난 스코다 들어간다 점사.
들어갈까요?
네, 스코다 먼저 잘, 아이고.
어, 어,
삼공공일, 삼공공일로 변경. 크로멜, 삼 번 크로멜, 삼 번 크로멜 딸피다. 삼 번 크로멜. 나이스.
아, 나 혼자 따로 놀았네.
이야, 죽었다. 왜 졌지?
저희가 크게 도실, 돌면서 맞아, 맞고 시작해서 그래요. 벽을, 능선을 타면서 올라갔어야 되는데.
음.